안녕하세요. 오늘은 빡종타가 어 그 패치돼서 이제 빡종타 그 빡종타 그 짭을 해볼 건데 이게 어려워요. 피가 안 깎여요. 근데 어, 어, 오늘은 이거 깨고 다음에는 빡종타 이는 패치 안 됐으니까 빡종타 이를 해볼게요. 이거 깨고. 아! 어, 일단은 네 칸, 다섯 칸인가? 회오리 해주고, 네, 여기 피 안 깎이니까 넘어가고, 어, 어, 넘어가지고, 점프. 방방 타주고, 트로이 하지 마세요. 건너뛰고, 여기 점프해주고, 여기 안 죽어요. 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어. 다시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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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시크릿 주실 분? 라부부 시크릿인가? 어, 일단은 바로 여기로 와주면서 아타먼트 해주고 쭉 가고 여기 지능기 타주고 저 사다리 타준 다음 여기 하고 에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여섯이네. 여섯 칸 회오리 해주고 일단은 어 저 열한 칸부터 회오리를 못해요. 어 일단은 어, 방방 타주고, 이제 스킨, 제 스킨 바꿨어요. 이제 유튜브 목걸이, 아, 친구야. 목걸, 목, 유튜브 목걸이에, 아, 친구. 자, 목걸이, 유튜브 목걸이에 이제 유튜브 이거 뭐다 해야 되나? 이거 뭐지? 등이 달려있는 이거 샀고, 어, 어, 이렇게 해서 점프! 그래서 여기 한 번에 안 죽어요. 그냥 피도 안 달아요. 해주고, 여기 안 껴서 그냥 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노점프 아니에요. 어, 점프, 어, 우와, 살았다. 어, 여기 피 안 다는데 그냥 해, 아, 아, 달았어. 어, 뭐야. 겁나 빠른데? 겁나 느린데요? 어, 여기서 워동 못한다, 워동 못하니까, 어, 어, 여기도 와주고, 옆으로도 못해요. 허이, 노점프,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여기 사라져요? 안 사라지는데요? 어, 여기 그냥 닿아도 돼요. 근데 저는 안 닿을게요. 둘 중 하나 중에 골라 키우? 저는 워러브이 못해요. 그냥 여기 피 안 닿으니까 가요. 여기. 오케이. 아. 핫! 어! 아, 다, 다, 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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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어, 뭐야. 다행이다. 아, 깰 뻔했는데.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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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No 점프! No 점프! 스무스하게. 사라져요. 안 사라져요. 허이, 허이. 어, 여기 안 나와. 뭐도 해볼까? 아니야. 자, 점. 다시. 뭐도, 어! 다행이다. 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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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도. 아, 핫! 아. 워도, 워도, 오케이. 어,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아니, 여기 아니고, 어, 여기 아니다.
음, 여기 아니다. 그러면 여기. 깼다! 드디어 깼다! 오케이! 깼다! 어, 유비가 없네? 펜 있어야 되는데. 예, 어쨌든 깼다! 예! 이제 마지막 사요나라를 해. 어! 어, 아. 아, 짜증나. 아, 아! 어쨌든 사요나라 했네. 밖에서. 그러면 이제 빠이염. 누구세요? 빠이염.